네, 800m 선수권 대회 남자 우승자 손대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우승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간단한 본인 소개 함께 부탁드릴게요.
코로나 제가 동계훈련 때 부상으로 한 2달을 쉬었는데 코로나 덕분에 시합 연기가 돼서 준비할 시간이 많아져서 훈련을 되게 열심히 받았는데, 그래서 이번에 좀 기록에 도전하고 싶었는데 실업팀 형들과 붙다 보니까 좀 제가 좀 쫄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는 기록에 도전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 등수보다.
네, 너무 멋있는 소감이었고요. 그다음에 마지막 직선 코스를 달리실 때 제가 표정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그때는 어떤 기분인가요?
아, 1등이다.
아, 1등이다.
네.
너무 멋있는 그런 또 말씀이었습니다. 네, 또 오늘 경기를 준비하시면서 가장 걱정이 됐던 점은 당연히 부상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이 걱정이 되셨을 것 같고 이제 남은 2020년도의 계획이 또 궁금하네요.
일단 저희 교수님께서 제 훈련량과 연습 실력이면은 1분 47초의 기록을 뛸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게 목표입니다. 1분 47초.
네, 지금까지 손대혁 선수 만나봤습니다.